네, 이번 시간에는 지금 우리 여태까지 LampActor라는 클래스를 만들었어요. 우리가 클래스를 만들어 쓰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재사용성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그 프로젝트에서 우리가 만든 이 LampActor라는 이 클래스를 재사용할 수 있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들어가서 언리얼 엔진에서 파일로 들어가서 새 프로젝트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완전히 새로운 프로젝트에서 쓸 수 있는지를 보려는 거죠. 게임으로 들어간 다음에 이번에는 일 인칭으로 바꿀게요. 이거 우리 굉장히 익숙한 이 일 인칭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을 누르고 예, 이렇게 뭐 만들어서 프로젝트를 생성하겠습니다. 그냥 Blueprint랑 전부 다 기본값 그대로 놓겠습니다. 생성, 오, 생성되는 동안 비주얼 스튜디오는 닫아줄게요. 네, 이렇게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이거 잘하는 프로젝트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새로운 C plus plus 클래스를 만들어서 그냥 actor 하나 만들게요. 그냥 my actor로 그냥 놔두겠습니다. 예, 그럼 새로운 비주얼 스튜디오가 열리고 좀 전에 만든 my actor가 들어오겠죠. 저는 씨피피 영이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소스로 들어가서 보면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좀 전에 우리가 만들었던 LampActor를 이 새로운 프로젝트에서 사용을 하려면 LampActor를 복사를 해다가 그 LampActor 헤더 파일이랑 씨피피 파일 두 개를 복사를 해다가 그 파일 위치 여러분들도 어딘지 잘 아실 거예요. 잘 모르시겠으면 이렇게 눌러봤을 때 여기 위치가 보이죠? 예, 이 위치로 찾아가셔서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전 씨피피 영일 프로젝트에서 만들었던 LampActor랑 씨피피 파일 두 개를 복사를 해다가 지금 씨피피 영이라는 프로젝트를 만들었죠. 그 밑에다가 소스 밑에 예, 그 위치에다 딱 부-, 복사를 해서 붙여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똑같은 이름의 파일이 씨피피 영일 프로젝트에도 있고 씨피피 영이 프로젝트에도 있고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방금 생-, 복사해서 넣었으니까. 이렇게 복사해서 쓰는 이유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 이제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오른쪽 클릭해가지고 추가해가지고 기존 항목을 추가를 해줍니다. 예, 그럼 이렇게 나올 텐데 여기서 저는 소스로 들어가서 씨피피 영이 밑에 있는 lamp actor 점 씨피피하고 H하고 header 파일하고 두 개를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져오면 얘네 이렇게 들어와요. 근데 얘네를 바로 쓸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 header 파일을 보면 lamp actor header 파일을 보면 이거 하나만 고치면 됩니다. LampActor header 파일을 보면 여기에 프로젝트 명이 들어가서 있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복사를 해서 쓰는 거고요. 예, 그래서 이것만 바꿔주고 다음에 다른 거는 안 바꿔줘도 됩니다. 그냥 그대로 쓸 수가 있어요. 복사해주고 그리고 다시 언리얼 엔진으로 와서 컴파일을 해줍니다. 음, my actor 하나가 있었죠. 그래서 컴파일을 해주면 lamp actor가 이렇게 들어오죠. 이거 만약에 좀 전에 이거를 영일로 놔두면 여기 안 들어옵니다. 이걸 꼭 바꿔줘야지만 여기 안에 우리의 에디터 안으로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얘가 바로 쓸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한번 여기다 놔두고, 지금 얘는 기능을, 기능이 아까 우리가 다 만들었잖아요. 지금 여기다 갖다가 붙여놓고 재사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플레이를 해서 저쪽 벽에, 이쪽 벽이었죠? 가볼게요. 예, 가까이 가니까 불이 켜졌고 꺼졌고. 예, 지금 박스가 되게 작아서 그리고 벽에 되게 붙어서 그런데, 그죠? 조금 이쪽으로 이만큼 내주겠습니다. 다시 해보면 네, 이렇게 가서 가면 불이 켜지고 꺼지고 잘 동작하죠. 잘 사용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아무 문제 없이 잘 쓰실 수 있고요. 예, 이제부터는 이제 이 프로젝트에서 계속 설명을 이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